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화물차량 매매 전문 최영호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오일 화요일인데요. 제 개인 소형 화물하고 개인 중형 화물하고 그 시세를 지금 한 오래간만에 제가 영상을 켰는데, 개인 소형 화물 시세하고 개인 중형 화물 시세가 지금 한 뭐 두세 달 동안 계속 그 거기에서 이제 개인 소형 화물 같은 경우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만 원의 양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. 개인 중형 화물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에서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그대로 양도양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큰 변동 없이 양도양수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, 제가 오래간만에 이제 영상 켜서 오늘은 좀 그 사이트 하나 제가 새로 이제 만들어서 시작을 하려고 하는 사이트가 있는데, 그 사이트 홍보도 좀 할 겸 우리 그 유튜브 구독자님들이나 저희 카페 회원님들이 개인 소형화물이나 중형화물 양도하실 분들이나 뭐 중형화물이나 소형화물 이제 양수 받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지금 현재 양도하고 있는 분들도 번호판만 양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좀 불합리하게 대폐차 규정이 이제 잘못돼서 제가 용달 뭐 협회에다도 이제 이런 거 잘못된 거 아니냐 그렇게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, 거기에서도 이제 뭐 연합회 쪽하고 얘기해서 좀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개선을 하겠다고 하셨는데, 그 개인 뭐 소형화물이나 중형화물 이기 번호판만 이제 양도하실 분들이 번호판만 딱 뜯어서 양도하면 좋은데 그럴 방법이 없어요. 그 영업용 허가권에 이제 차량이 붙어 있기 때문에 영업용 허가권 사시는 분한테 차량까지 한번 넘어갔다가 다시 본인한테 이제 자가용으로 이전돼야 된다는 이 불합리한 이 대폐차 규정 때문에 그 뭐 규정을 바꿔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바꾸면은 그 뭐 잘 할 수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안 바꾸고 있는 지금 뭐 이 실정이고, 제가 영참의 사이트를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거는 개인 소형화물이나 중형화물이나 차량하고 번호판하고 함께 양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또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번호판하고 차량하고 함께 구입을 해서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번호판 따로 뭐 차량 따로 이렇게 하면 또 비용도 많이 불, 들 뿐더러, 그리고 또 좀 저렴한 가격에 뭐 저렴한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양도하시는 분하고 양수받는 분 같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같이 거래를 하면 양도하시는 분이나 양수받는 분 두 분 다 서로 이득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오래전부터 생각했고 오래전부터 만들어 왔는데, 지금 이제 거의 뭐 완성 단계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우리 그 카페 회원님들이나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고 개인 소형화물 시작하시는 분들, 개인 뭐 중형화물 이제 그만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조금이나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제 이거를 또 만들어, 만들었으니까, 카페에서는 뭐 이제 진짜 뭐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는 이제 물어보시고, 어, 소형화물 양도하실 분들, 또 소형화물 양수 받으실 분들은 여기 그 네이버에 영업용 차량 매매 전문 영차매라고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 나오니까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뭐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끔 들어와서 매물이 올라와 있나 이제 확인하셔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매물 가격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올라와서 보시고, 뭐 그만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딱 그만둬야지 하고 그만두시는 분은 없어요. 한 뭐 육 개월 전부터 아 그만해야 되겠다, 이거 차량을 뭐 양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양수 받을 분들이 이제 뭐 미리 이렇게 올려놓고 하니까 양도하실 분들은 그렇게 올려주시고, 개인 중형화물 또 큰 차량들, 큰 차량들 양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큰 차량들은 한번 양도하면 굉장히 큰 뭐 많이 감가가 되는데, 거기 영참에 올려놓으시고 뭐 사실 분하고 만나서 이렇게 되시면 제가 최대한 제가 뭐 중간에서 잘 연결해서 어, 서류라든지 뭐 금전관계라든지 그런 거는 제가 중간에서 잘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양도하시는 분들, 어, 양수 받는 분들, 어, 영참의 사이트에서 새롭게 좀 앞으로 제가 이제 유튜브 이 영상 키면서도 뭐 양도하시는 분들 차량도 소개시켜 드릴 거고, 뭐 양수 받는 분들은 그냥 저기 어차피 차량하고 함께 양도, 양수를 받는 거니까 뭐 영업용 허가권이나 양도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하신 거 이제 물어보, 물어보시면 저희가 이제 바로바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글로 들어와서 이제 문의 주시고, 어, 양도하실 분들은 영참의 사이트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양도하시는 분들이나 양수 받는 분들이 좀 조금 더 이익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들었으니까 잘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천 뭐 시월 십오일 화요일인데요. 오늘 비가 좀 조금 오는데 오늘도 안전운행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저 최영호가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상 전국구 영업용 화물차량 매매 전문 최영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